사십 이하의 구의 배수잖아요. 그러면은 집합 A를 써봅시다. 그러면은 구하고 십팔하고 이십칠하고 삼십육까지만 들어가는 거 맞죠? 맞아? 그러면은 니네 조합 잘하니? 그냥 그러니까 B가 A에 포함되니까 B는 이것 중에서만 가져야 되는 거 맞죠? 근데 원소가 두 개래요. 그럼 B의 개수는, 그럼 니네 조합 기억나면 답은 사 씨거든요? 그거 모르겠으면 세 그냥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예요. 그죠? 그래서 사 씨도 이거 이팩분의 사 곱하기 삼이니까 이거 육 나오거든 이렇게. 원소가 두 개인 거. B, A의 부분 집합 중에서 원소가 두 개인 거. 그러면 그냥 노가다로 세도 그냥 그러면 두 개인 거니까 뭐 어떻게 이거 구십팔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섯 개 이렇게 이러면 되지 뭐. 그죠? 조합을 하면 좀 감사한 거고. 그죠? 노가다도 그렇게 많이 나오진 않으니까. 돼, 안 돼? 돼요? 또 뭐 해줄까요?